안녕하세요, 준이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말 있었던 이십사 년 사 분기 테슬라 실적 발표에서 일론 머스크는 유례없이 높은 텐션으로 테슬라의 미래에 대해 엄청난 계획들을 쏟아냈습니다. 그의 발언들은 좋은 의미로 폭탄 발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그는 시총 상위 다섯 개 기업을 합친 것보다 테슬라가 더 큰 가치의 회사가 될 것이다. 어렵지만 갈 수 있는 그 길이 보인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희망을 불어넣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그 내용을 자세히 다룬 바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영상에선 다루지 않았던 내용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듯 했지만 저는 요즘 들어 그 내용이 계속해서 머릿속에 맴돕니다. 그것은 중국 내 에프에스디와 관련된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제가 왜 이 회사를 응원하는지, 왜 이 회사가 다른 회사들과 달리 특별한 의미로 저에게 다가오는지, 왜 일론 머스크라는 인물을 제가 응원하게 하는지 스스로 한 번 더 느끼게 해준 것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 발표 어닝콜에서 한 기관 투자자의 질문에 대한 답변 과정에서 일론 머스크는 유럽과 중국 에프에스디 배포와 관련된 현황을 밝혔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테슬라는 유럽에서 에프에스디 규제를 극복해야 합니다. 유럽엔 정말 규제 담당 공무원들이 많습니다. 미국은 혁신을 하고 유럽은 규제를 하는 것 같은 모양입니다. 네덜란드가 주요 규제국이며 네덜란드에서 통과돼도 이유 국가위원회로 또 가야 합니다. 그들은 상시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육 개월, 십이 개월 주기로 투표하기 때문에 한 번 늦어지면 몇 개월에서 일 년이 미뤄집니다. 따라서 에프에스디 유럽은 기술 문제가 아닌 규제 문제에 부딪힌 상태입니다. 현재 중국 내 에프에스디는 여러 난관에 부딪힌 상태입니다. 중국 정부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훈련 비디오를 중국 밖으로 전송하는 것을 허용치 않습니다. 그럼 중국 내에서 훈련해야 하겠지만 그것은 미국 정부가 원치 않습니다. 기술이 아닌 이런 정치적 문제에 얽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 팀은 다른 접근 방식을 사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 합니다. 그것은 온라인에 공개되어 있는 중국의 거리 영상을 이용해서 중국의 교통규칙을 훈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일론은 여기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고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은 비관적 내용이 아닌가? 맞습니다. 비관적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내용에 따르면 테슬라 에이아이 계정이 작년에 제시했던 에프에스디 로드맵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유럽과 중국에서 에프에스디를 출시하는 뒤로 밀리게 됩니다. 현재 이십오 년도 일 분기가 약 일 점 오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 확률은 매우 높아 보입니다. 어쩌면 상반기도 쉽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이와 관련하여 여러 매체들도 중국 내 에프에스디가 늦어질 수 있다고 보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에 따라서 주가가 요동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내용을 보고 테슬라라는 회사, 일론 머스크라는 경영자에 대해서 응원하는 마음이 더 커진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어떤 상황이 문제인지 솔직히 알려주는 것, 그리고 어떻게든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제가 테슬라 투자자라고 해서 안 좋은 상황 자체를 무조건 좋게 보려는 정신승리는 아닙니다. 중국과 유럽에 자율주행을 배포하는 것은 테슬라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마주해야 할 현실적 난관입니다. 비단 테슬라라고 해서 겪는 문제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해야 할 문제이고 아마 역사 속에서 수많은 자동차, 기술 회사들이 이 벽을 이미 마주했을 것이고 도전할 엄두조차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제가 이 과정을 보고 테슬라를 응원하는 이유는 이 큰 난관에 부딪히고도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해결하려고 하는 의지, 그리고 실제로 해결해 나가고 있는 그 과정 자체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기술이 어떤 과정을 거쳐가면서 완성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 속에 안 좋은 부분, 고군분투하는 과정까지 다 알려주는 씨이오는 흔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지구상에서 잃을 게 가장 많은 위치에 있다면 더더욱 그렇게 투명하게 말해주는 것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반대 세력에게 공격을 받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현황을 있는 그대로 공개하는 일론 머스크는 정말 다른 회사와 차별화되는 경영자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무슨 상황인지는 알려주니까 좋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해결 중이다 라는 표현은 어느 정도 기술적 진보가 진행되고 있음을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 어닝 콜 자체가 테슬라의 폭발적 성장, 상위 다섯 개 기업을 합친 시총보다 더 큰 시총이라는 전제를 깔고 있었다는 점에서 그는 이 문제를 해결 가능한 문제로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게 아니면 저런 말을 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른 질문의 답변 과정에서 나왔던 모든 시장에서 에프에스디 배포를 확신한다 라는 발언도 있었다는 점에서 해당 문제는 잘 해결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가 이 상황을 잘 해결할까? 저는 당연히 그렇다고 봅니다. 이 복잡한 상황, 각종 규제, 국가 간의 관계, 교통체계의 복잡성 등등에 고군분투하면서 정면으로 맞설 수 있는 회사는 현재 테슬라가 유일해 보입니다. 중국 회사들도 중국 내에서 자율주행을 배포해 나가고 있지만 그것은 중국 회사가 중국에 배포하는 것이고 테슬라는 외국 회사 입장에서 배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역으로 중국 회사가 미국 시장에 자율주행을 배포하는 상황을 상상해 본다면 테슬라가 얼마나 큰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는 것인지 실감이 됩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이 문제에 맞서서 결국은 중국 시장에 에프에스디를 배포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중국 시장에서 에프에스디라는 전례 없는 크기의 그 대어를 잡아내서 캐시우드의 말처럼 승자 독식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기에 투자하고 추앙하는 것이지 안 될 거라고 생각하면 왜 이 경기장에 머물고 있겠습니까? 테슬라가 직면한 이 상황이 사실이라면 테슬라 말고 이 문제를 해결해서 그래서 저는 테스, 그래서 저는 결국 기다리다 보면 중국 시장에서 좋은 소식이 날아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른 그 소식이 날아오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